지금 7시 반 됐고요. 밤에 어디 가서 좀 촬영을 하려고 나가려는 순간 SD카드가 또 한 번 오류가 생겼습니다. 이제 이런 일 생겨도 그러려니 해요. 하도 이런 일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숙소에 물어봤더니 어디를 가래요. 그쪽 가면 복구할 수 있을지 모르니까 빨리 가보라고. 그래서 가보고 있습니다. 복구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에휴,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복구되면 다행인 거고요. 여긴데 스타 IT 센터, 그곳에는 복구하는 곳이 없답니다. 그래서 다른 데를 가래요. <laughs> 여기는 그냥 백화점인데 여기를 왜 가라고 했지? 네, 없습니다. 라용에는 SD카드 복구하는 곳이 없대요. 가자. 그래도 뜻하지 않게 이런 데로 왔네요. <laughs> 쇼핑센터. 신기하다 정말. 왜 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돼 있지? 오늘 날씨는 어제보다 더 많이 흐리고요. 원래는 오늘 라용 떠나서 다른 데로 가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하루 더 여기서 지내기로 했고요. 그리고 하루 더 지내면서 오늘은 그냥 작업이나 하면서 지낼까 싶었는데, 어제 그 SD 카드가 나가는 바람에, 오류가 나는 바람에, 어제 갔던 데를 다시 한번 가볼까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하지만 오늘은 그냥 오늘대로 그냥 하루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오류가 난 SD 카드는 그대로 갖고 있다가 복구해서 늦게라도 영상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네요. 그럼 오늘 소소하게 조용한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거리 사러 시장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뭘 먹나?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여긴 뭔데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 여기 맛집인가 봐. 이런 걸 파네요. 고기 튀긴 거 같은데? 특별한 건 없어 보이는데 저런 거 여기저기서 많이 파는데 저 집만 저기 줄을 서 있네요. 그래서 줄을 서 있다는 건 <laughs> 뭐가 특별히 뭐가 다르다는 거 아닐까? 이거는 전에 먹었던 그 샐러드 가게, 아니면 밥하고 이런 반찬 먹을까? 그냥 아까 봤던 여기 고기 튀김집 여기서 먹을까 봐요. 사람들이 줄이 서 있어서 여기서 계속 튀기셔 고기를. 그래, 여기서 기다렸다가 저걸 사서 가져가서 먹어봅시다.
샀어요. 고기는 돼지고기 튀긴 거, 그리고 닭 날개 같은데 닭 날개 튀긴 거. 몰라, 계속 사람들이 줄 서는 걸 보면 뭔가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회전율이 빠르니까 고기를 계속 튀기고 나오고 튀기고 나오고, 튀기면 바로 없어져요. 그래서 되게 따뜻해. 딴 데 가서 이런 걸 보면 다 식어있고 그렇거든요. 자, 이게 다는 아니죠. 커피 한 잔 사고 디저트 거리도 하나 사고. 그리고 디저트는 여기서 먹어요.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พูดไทยได้แล้วนะ อยู่ นานแล้วพูดไทยได้แล้ว
<laughs> นิดหน่อยนิดหน่อย โอเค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저기서 몇 번 이걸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안에 든 것도 나름 나쁘지 않고.
ครับ
자, 먹어봅시다. 와, 냄새 확 올라온다. 와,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실제로 보는 거랑 카메라로 이렇게 조명을 받고 보는 거랑 좀 다를 것 같아요. 근데 딱 봐도 맛있어 보여. 근데 중요한 건 <laughs> 숟가락이 없어. <laughs> 아, 손으로 먹어야 돼요. 손 좀 닦고 와야겠다. 자, 손으로 먹겠습니다. <laughs> 어차피 얘는 찹쌀밥이라 손으로 먹어도 상관없을 것 같고. 어? 찹쌀밥도 맛있다. 보통 찹쌀밥 시켜가지고 먹다 보면 가끔가다 되게 딱딱하고 그런 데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안 딱딱해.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오나 이거 밥 때문에. 고기는 둘째치고. 닭. 뻑뻑하다. 이거는 돼지고기. 사실 돼지고기도 이런 거 파는 데 가서 가끔 먹다 보면 되게 오래돼가지고 딱딱한 느낌이 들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긴 정말 바로바로 튀겨가지고 바로바로 사람들이 가져가니까 안 딱딱해. 근데 밥을 먹을 때마다 정말 밥이 괜찮아. 제 생각에는 <laughs> 저 집의 매력은 고기도 고기지만 밥이 아닐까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마지막. 이제 디저트 먹어야 돼. <laughs> 풀빵이에요, 풀빵. 풀빵인데 되게 종류가 많아요. 옥수수 들어간 거, 코코넛 들어간 거. 아, 좋다. 이거 다 먹고 오전 시간은 계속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여기서. 커피 마시면서 이 테이블에서 에어컨 바람과 함께 밥 먹으러 갑시다. 점심 먹으러 가자. 어? 비가 오네? 어? 나 우산 없는데? <laughs> 잠깐만. 여기 우산 있는데 이거 써도 되겠지? 지금 제가 밥 먹으러 가는 곳은 어제 왔던 곳이에요. 어제 아침부터 갔던 곳이 일단 맹그로브 숲 갔다 왔고요. 라용 앞에 있는 바다, 비치, 해변 갔다 왔고요. 어제 하이라이트는 구시가, 보통 워킹 스트리트라고 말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 구시가 쪽도 갔었는데, 그 구시가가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거기 신나게 찍고 밤에 다시 한번 오겠다라고 하면서 밤에 가다가 SD카드가 그때 오류가 난 거죠. 그래서 아침부터 그때까지 찍은 게 다 날아간 거고, 그래서 지금 그 구시가 워킹 스트리트 거기 다시 한번 가보려고요. 거기 가서 점심을 먹으면 어떨까 싶어서. 구시가의 시작, 욤진다 거리. 여기가 주말부터 무슨 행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고산하고 음식점도 엄청나게 많이 생기고 있네. 오늘 저녁부터인가? 아, 그럼 저녁에 여기 또 와야 되는데? <laughs> 또 오지 뭐. 아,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일부터 행사가 시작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늘 밤부터 시작인가 봐요. 라용의 진짜는 여기야. 라용에 오면 바다도 좋지만 여기는 무조건 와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여기서 먹어볼까? 어제도 여기 보면서 꽤 이쁘다라는 생각했었는데, 물론 식당이 이쁜 것보다는 맛이 중요하긴 한데 한번 여기서 먹어봐요. 이런 분위기의 식당. 약간 앤틱한 그런 느낌? 음식은 팟타이 시켰고요. 주문을 이거 스캔해가지고 해야 된대요. 근데 제가 이거 잘 모른다고 했더니 주인 양반께서 직접 셀프로 <laughs> 제 거를 주문을 해주셨고, 저는 이제 맛있게 먹으면 돼요. 가격은 80바트.
음식이 나왔습니다. 팟타이. 어떻게 먹지? <laughs> 반을 잘라서 뿌리고 여기. 맛있겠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그냥 평범해요. 이렇게 막 맛있진 않아요. 제 기준으로. 팟타이 꿍인데 새우도 많이 안 들어가 있고요. 양이 너무 적어요. 제가 지금 한 3숟가락 정도 퍼먹었는데 <laughs> 벌써 다 사라졌어. <laughs> 그리고 맛이 되게 너무 자극적이에요. 단맛도 너무 세고 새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나왔다. 그래도 종업원 그리고 주인집들 친절하네요. 밥 먹었으니까 오늘은 들어가서 계속 작업을 할 거고요. 오늘 좀 이따 저녁에 저녁 먹을 겸 시장 구경할 겸 거리 걸어볼 겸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7시 조금 넘었고요. 욤진다 거리 구시가 워킹 스트리트 가보려고요. 지금 분위기는 어떨지, 행사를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일단 가보겠습니다. 뭔가 하는 것 같은데요? 무슨 소리가 막 들리고 저 입구 쪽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어. 아, 오늘부터 하는구나. 화려하게 조명이 켜진 <laughs> 욤진다 거리 안쪽으로. 길 양쪽으로는 먹을 거 잔뜩 하고요. 와, 배고파 배고파. 통오징어다, 통오징어. 정말 지나갈 수가 없어요. 사람으로 꽉 찼어, 거리가. 길거리 공연.
일단은 저 길의 끝에까지 갔다가 돌아오면서 먹을 걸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끝에까지 갈게요, 천천히. 여기저기서 버스킹도 하고요. 확실히 조명이 켜지니까 거리가 이쁘다. 그리고 사람들이 많으니까 활기차. 어제 봤던 낮도 좋았는데 이 활기찬 밤도 좋네요. 여기도 뭐 하고 있어.
เป็นภูมิปัญญา
멋지다, 옷.
สานกันมาเรื่อยนะครับ ผสมผสานระหว่างจีนกับที่จะเป็นวัฒนธรรมที่จับต้องไม่ได้ก็คือ
오. 저 친구들의 공연을 못 본 건 아쉽다. 재밌었을 것 같은데. 저거 옷 입고 탈 쓰고. 아, 그나저나 이 맛있는 것들 어쩔 거냐고. 아, 이건 뭐야? 이것도 맛있겠다. 이런 이쁜 가게도 있어. 유니크 아트, 크래프트.
ได้ค่ะ มีที่นั่ง พักมีมุมอ่ะ
아, 이쁘다. 판매하는 것들이 이쁜 게 아니라 분위기가 너무 이쁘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쓰레기들로 폐기품으로 만든 거래요. 아, 귀엽다, 얘들. 와, 여기 사원은 낮에는 그냥 그랬는데 밤이 되니까 불이 켜지고 더 이뻐졌어. 여기서도 행사.
ก็รู้สึกยินดีและเป็นเกียรติเป็นอย่างยิ่งเลยนะคะพ่อแม่พี่น้องสู่สุคน
전 개인적으로 저런 음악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 태국에서만 들을 수 있는 저런 음악. 그 전통 음악과 현대가 약간 합쳐진 듯한 저런 노래. 여기 재밌는 벽화도 있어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벽화. 계속 가볼게요. 맛있는 것들은 계속 나오는구만. 딸기도 파네. 근데 딸기가 맛은 없어 보인다. 아, 대나무밥 오랜만에 본다. 사실 제가 지금 먹는 것만 찍고 있긴 한데, 먹는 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좀 많아요. 조그만 선물 같은 거, 기념품 같은 거. 예를 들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ดูก่อนนะคะ ซื้อแล้วไม่เหมือนใคร
심지어 이런 것도 있어요. 길이 여기서 끝났습니다. 아, 한번 왔고 이제 다시 천천히 돌아가면서 먹을 걸 한번 사볼게요. 자, 다시 들어가자.
เน้นความสนุกมาลองแสดงความสามารถดูนะคะ
이건 뭘까? 저거를 불에 구워서 이렇게 됐어요. 뻥튀기 같은 건가? 새우를 먹어볼까요?
มีจริงๆอ่ะ
새우가 크진 않은데 이게 50바트래요. 50바트면 먹을만 하지 않을까? 이 정도? 새우. <laughs> 이거 연락합? <laughs> 몰라 이거. <laughs> 커이텄?
หอยทอด
아, 커이텄. 이름이 커이텄이래요.
แข่งให้ใครอ่ะ
땅콩 넣고 파 넣고 콩나물도 넣고.
ยี่ไปทอดเจ๊กองขอบคุณค่ะ
저녁은 이거 두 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런 뜨개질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 직접 뜨셔가지고 인형 같은 것도 이렇게 만들어서 파시고, 열쇠고리, 그리고 가방도 있고 머리띠도 있고 되게 이뻐요. 다시 돌아온 대형 무대에서는 어떤 공연을 하고 있을까요? 공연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제 슬슬 나가서 또 산 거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숙소로. 이런 거를 먹어볼까 봐요. 태국스러운 거. 달짝지근한 찹쌀밥 같고, 이것도 어차피 찹쌀밥이거든요. 이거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샀습니다. 이제 들어갑시다. 여기 꽤 오래 있었어요. 제가 7시 조금 넘어서 왔는데 지금 9시 거의 다 돼가요. <laughs> 돌아다니냐고 공연 보느냐고 밥도 못 먹고 <laughs> 빨리 가서 먹어야 돼. 아, 오케이. 적디나? <laughs> 적디나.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내일 저 여기 떠나거든요. 근데 내일 아침 일찍 떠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떠나기 전에 지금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인사했어요. 방이 너무 지저분해서 이 지저분한 꼴은 못 보여드리겠어요. <laughs> 많이 늦은 오늘의 저녁. 지금 너무 늦었어요. 저 9시에 9시. 거기서 너무 오래 있었어. 자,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이걸 따뜻할 때 먹었어야 되는데 다 식어가지고. 아, 참. 이게 뭐냐면 홍합을 이렇게 볶은 거예요. 기름에. 달달달달. 그 붙인 거는 밀가루 같아요. 밀가루. 이 이름이 아까 뭐였죠? <laughs> 까먹었어요.
หอยทอด
그리고 새우. 이게 아까 50바트였잖아요. 몇 마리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는 다 잘리고 머리밖에 없어요. <laughs> 뭐야? 한 10마리 정도? 요 정도 크기가 10마리 정도. 그리고 몇 개는 좀 작은 것도 몇 개 있어요. 요런 거 좀 몇 개 있고. 새우도 맛있다. 근데 새우가 머리를 띄니까 먹을 게 너무 없다. <laughs> 머리 저것도 쪽쪽 빨아먹어야겠다. 머리부터 빨고 몸통 까고 소스 찍어서 쏙! <laughs> 한 입에. 태국은 홍합이 비싼가? 새우 이게 50바트인데 홍합 몇 개 들어가가지고 이게 50바트면 이게 좀 비싼 거 아닌가? 아, 배고파서 막 먹다 보니까 말도 없이 그냥 다 먹어버렸어요. <laughs> 아, 참. 사실 이게 지금 되게 맛있는 음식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식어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배가 너무 고프다 보니까 <laughs> 다 먹었네, 새우. 그리고 마지막 홍합 한 숟가락. 자, 얘는 다 치우고. 자, 이제 디저트. 달콤하다. 맛있어, 맛있어. 클리어. <laughs> 너무 잘 먹었는데? 아, 정말 배가 고파가지고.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여기 숙소 입구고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비가 내리고 있어요. 부슬부슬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여기 라용 떠나서 코콧이라는 섬에 들어갈 거예요. 아침 일찍 여기 발 앞에 여기 터미널에서 짠타부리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트랏으로 이동하고 거기서 랩속이라는 항구까지 가고 거기서 배를 타고 코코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내일 하루 만에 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꼭 가야 됩니다. <laughs> 여기서 오늘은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